예, 이번에 보면은 이게 교역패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이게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걸 이제 사놓으면은 이게 이제 10억이잖아요. 그러면은 10억으로 이 아이템을 다음 이제 초기화 되면은 그러면은 이거 10억으로다가 이걸 사놓으면은 이걸로 이제 바꿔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게 초기화 된다는 거는 확실한 거고, 시즌 초기화 되는 거는 확실한 거고, 그리고 이걸로 이제 바꿔놓으라 이거죠. 여기서 뭐 근데 지금 보면은 변신을 뭐 추출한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거를 사놓으면은 이게 초기화 됐을 때 이걸로 10억씩 바꿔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모아서 이걸 사놓으라는 거죠. 이걸 10억 모아가지고 사놓고 그런 다음에 다음 그 서버 초기화 되면은 그럼 이걸로다가 이제 하는 건데, 근데 아직 보니까는 지금 변신은 이거는 추출은 어떻게 하는 건지는 모르고, 프리셋은 뭐예요? 아, 이거는 설정하는 거고, 아, 추출이 있네 여기. 아직 추출 기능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희귀 등급 이상 모든 변신을 추출하여 변신 카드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한번 추출을 해보면은 이 중복이 있잖아요. 추출 한번 해볼게요. 뭐야. 추출하면은 이게 다 나와버리네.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야, 이걸 이렇게 되면. 아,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상점에다 팔아가지고, 근데 추출을 이거를 추출한 걸 어디다 파는 거야? 이걸 판매를 할 수가 있네, 이렇게.
이렇게 판매를 하면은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그러니까 이걸로다가 이제 팔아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다시 저는 해야 될 것 같고, 추출하는데 돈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게 컬렉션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추출을 한 번에 다 해야 되네. 그냥 이걸 따로따로 하게 해놓으면 좋은데, 그럼 중복된 것만 추출해서 팔면 되는데. 에이, 이거 언제 다 찾아 이걸. 그러니까 추출해가지고 팔아가지고 이거 사라는 거예요. 이걸로 교역패 사가지고 다음 시즌 때 이제 넘어가서 이거 돈 갖고 스타트하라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러니까 초기화돼도 뭐 크게 뭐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럼 새로 시작하는 게 되는 거니까 돈 쓴 사람들 그러면은 뭐 이게 값어치가 얼마나 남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초기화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될 것 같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일단은 뭐 손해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어느 정도 장비 가지고 있는, 그러면 어차피 센 사람들은 다시 시작해도 또 그냥 다 뽑고 시작하는 거네. 뽑기 계속 돌려서. 그러니까 돈 쓴 사람들은 그냥 계속적으로 저거 하는 거고.
캐릭만 다시 키우는 거네요. 그럼 초기화 되면. 그럼 뭐 신화 뽑은 사람들도 어차피 팔아가지고 교역패로 다 바꿔놓으면 되니까. 아, 근데 이것도 뭐 없어진 거 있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변신 다시 하고. 아무튼 과금들을 좀 적당히 하셔야 될 것 같고, 플로린 시세에 내려가면은 저는 뭐 좀 더 봐서 할 건데 뭐 거의 지금 하질 않고 있고, 아무튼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DK 모바일 하시는 분들은 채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참교육 길드에서 길드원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가입하셔가지고 길드레이드도 하시고 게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시즌 때도 같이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 아직 길드 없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면은 이제 같이 재밌게 게임 할 분들이 여기 지금 센 분들도 많고 하니까 오시면 될 것 같고요.